네, 변액보험의 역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액보험의 역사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건 뭐냐면 변액보험의 도입 순서이죠. 세계적으로 변액보험을 가장 먼저 만든 나라는 네덜란드이고요. 그 다음에 영국, 그 다음에 캐나다, 그 다음에 미국, 그 다음에 일본 순서대로 전체적으로 저, 그 도입이 됐어요. 시험 문제에는 가끔 뭐 최근에는 많이 뜸하긴 한데요. 시험 문제가 나오게 되면 변액보험이 가장 먼저 도입된 곳은 미국이다. 이런 형태의 문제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영 케미일 해가지고 순서를 기억하시는 게 일단 첫 번째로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 변액보험의 도입 배경이에요. 변액보험은 경제 환경에서 고물가 고금리 시대에 도입이 됩니다. 자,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가 같이 올라가죠. 경기가 활황인 시대에 고물가 고금리가 이루어지는데요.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다른 금융기관들은 고금리 상품들을 낼 수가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금리가 조금 오르니까 물론 뭐 전쟁의 영향은 있겠지만 그 금리가 오른 걸 반영해서 고금리 상품들이 많이 출시가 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금리가 다시 떨어지게 되면 은행이나 증권 같은 경우는 금리를 떨어뜨려서 저금리 상품 그대로 판매를 할 수 있는데 보험회사는 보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만기가 길어요. 근데 잘못 만약에 고금리 상품을 냈다가 역마진, 우리가 이제 높은 금리로 계속해서 환급금을 돌려줘야 되는 역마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고금리 상품을 그대로 내는 거는 굉장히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를 높여서 상품을 만들 수는 없지만 투자를 우리가 잘해서 투자 성과를 돌려드릴게요 라고 하는 취지에서 변액보험이 도입이 되고요. 이렇게 고금리 시대가 되면 두 번째, 고금리 추구에 대한 성향이 굉장히 커지게 되죠. 그러면 세 번째, 다른 경쟁 상품들은 고수익 투자형 상품 같은 것들을 계속해서 낼 수가 있는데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보험회사는 투자 위험을 회피하기 위해서 변액보험을 도입했다. 이런 개념입니다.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오진 않지만 가끔 나오는 문제는 경제 환경이 고물가 고금리인데 고물가 저금리, 저물가 고금리 뭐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오고 있어서 그런 지문도 여러분이 참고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변액보험이 성공하는 세 가지 요인이 있는데요. 자, 고물가 고금리 시대에 변액보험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 변액보험이 성공하기 위해서 금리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 떨어져야 되겠죠. 계속해서 고금리가 유지되면 다른 경쟁 금융기관에서도 고금리 상품들을 계속 낼 거니까 금리가 떨어지고 다른 그, 그, 그 금융기관들이 저금리로 상품의 금리들을 낮출 때 우리 혼자 높은 투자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해야, 그래야 이제 잘 팔리겠죠. 그러니까 변액보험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금리는 떨어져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투자 성과를 주는 거기 때문에 주가는 어떻게 돼야 돼요? 올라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고금리 고물가에서 시작은 하지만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저금리 고주가 요건이 첫 번째 갖춰줘야 되고요.
두 번째, 다양한 옵션을 가진 상품 개발이 매우 필요합니다. 투자를 해야 되는데 기간이 길기 때문에 시장 위험이 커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막아줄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것이 펀드 변경 같은 것들이죠. 오랜 기간 투자를 하는데 시장 상황이 바뀌면 시장 상황에 따라서 펀드를 변경할 수 있도록 해줘야만, 그래야 이제 유지를 할 수 있고 좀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펀드 변경이라든지 자동 재배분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상품에 대한 옵션으로 유연성을 부여하는 것이 두 번째 성공 요건이고요. 세 번째, 건전한 모집 질서를 확립해야 되는데 그 이유는 대부분의 보험 상품들은 만기 환급금을 일정한 금리, 예를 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평균 공시이율이라고 하는 금리로 돌려주기 때문에 원금이 손실이 나거나 이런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런데 변액보험은 원금 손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완전 판매가 되게 중요하죠. 불완전 판매를 철저하게 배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러기 위해서 모집 종사자들의 전문성, 도덕성 이런 것들을 높일 뿐만 아니라 별도의 자격시험 제도를 운영을 해서 엄청 엄격한 어떤 이제 기준을 통과하신 분들만 판매하게 해야 우리가 이제 완전 판매가 가능하죠. 그러기 위해서는 법적 제도에 대한 어떤 개선, 법적 제도의 마련도 매우 필요한 그런 상황이라서 세 가지, 경제적으로는 저금리 고주가가 돼야 되고요. 두 번째, 상품은 다양한 옵션을 가지고 유연성을 가질 수 있어야 되고, 세 번째는 불완전 판매를 배제해서 철저하게 소비자를 보호할 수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요건이 갖춰졌을 때 변액보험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미국은 변액보험 판매 자격제도를 생명보험업계 자율제도로 운영해서 실시하고 있다. 그렇지 않죠. 미국 같은 경우는 업계 자율운영제도가 아니라 펀드를 관장하는, 펀드를 관장하는 기관과 함께 자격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어서 성공을 한 것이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업계 자율 운영을 하면서 실패한 그런 케이스여서 요건 일본의 사례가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일본은 다수의 특별계정 펀드를 운영해서 리스크를 분산했음에도 불구하고 초기에 실패했다. 이것도 틀린 거예요. 왜냐하면 일본은 처음에 만들었을 때 펀드가 한 개였어요. 그럼 펀드 변경을 못하기 때문에 유연성이 떨어지고 그래서 실패한 것이고요. 세 번째, 변액보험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고금리와 주식시장의 상승이라는 여건이 조성돼야 된다. 주식시장이 상승하는 것은 맞지만 고금리가 계속되면 안 되는 것이죠. 저금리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런 유형의 문제들 여러분이 눈여겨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나라의 변액보험 도입 배경인데요. 자, 우리나라는 이천 년 이후에 금융 환경이 변화되고 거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시장 수익률을 반영하면서 인플레이션, 물가가 올라간 것을 막아주기 위해서 인플레이션이 되면서 다, 당연히 고금리가 됐겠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고금리 상황에서 이제 변액보험이 도입이 됐다. 근데 그때 저희는 수익률을 높인다기보다는 물가가 많이 올라가면 돈의 가치는 계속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일억 보험금을 받으면 굉장히 큰 돈이라고 생각하지만 물가가 올라가고 시간이 지난 뒤에 일억을 받으면 화폐 가치가 그만큼 떨어지니까 보험금의 실질 가치를 보존해주기 위해서 투자 상품 그대로 올라가면서 물가를 반영한 그런 보험금을 지급하겠다는 취지로 도입이 됐고요. 이천일 년 사월에 보험 감독 규정을 개정해서 법적 근거가 마련이 되었고, 칠월 달에 우리 변액보험 판매가 개시가 됐고요. 이천이 년 일월 달에 보험업법이 개정이 되면서 변액보험이라고 하는 문구가 처음으로 법률에 반영이 됐습니다. 근데 이 변액보험은 펀드와 보험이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펀드를 관장하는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즉 자본시장법이 시행이 되면서 펀드의 요건을 갖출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운영이 되어 왔고요. 역사기 때문에 시험에 많이 나오진 않지만 문제가 나오는 게 대부분 한 군데서 많이 나와요. 어디서 나오냐면 제가 빨갛게 표시해드렸던 변액보험이라는 단어가 표시되어 있는 법이 뭐냐? 보험업법입니다. 시험 문제에 뭐 자본시장법, 특히 여기 옆에 보시면 뭐 상법 이런 식으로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관련돼서 제도를 물어보는 문제 중에는 맨 위에 보시면 이천삼 년 교차 모집제도 승인과 더불어서 변액보험이 시작되었다. 또 방카슈랑스가 시작되면서 변액보험이 시작되었다. 이런 지문들도 가끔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출제 빈도는 낮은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험업법의 문구가 다 정의가 돼 있다라고 하는 건 명확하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도입 순서. 요거는 시험에 자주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되는데 우리나라에 제일 먼저 도입된 거는 변액종신 이천일 년이고요. 그 다음에 변액연금 이천이 년이고요. 변액 유니버설 요게 이제 이천삼 년 해가지고 종신, 연금, 유니버설 순서대로 도입이 됐고, 시험 문제에는 연금이 제일 먼저 도입되었다. 이런 문제도 많이 나오고요. 가끔은 순서대로 바르게 연결한 것은 뭐 이런 문제도 나오고 있어서 순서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황을 보시면 글로벌 금융위기 여파로 이천구 년 도입 이후에 최초로 우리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라는 거 기억나시죠? 전세가 경제가 침체가 되면서 수입보험료가 감소하기 시작했고요. 경기가 어려워지니까 투자 상품에 이제 투자하시는 것을 많이 이제 어려워하시는 거잖아요. 그러고 나서 그 이후에 지속적으로 다양한 신상품이 출시가 되고 다양한 형태의 옵션들이 붙으면서 지속적인 성장세를 기대하고 있다. 요것도 뭐 자주 나오진 않지만 한 번 정도 시험에 나왔던 부분이 뭐냐면 글로벌 금융위기 여파로 수입보험료는 증가하였다. 뭐 이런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요것도 염두에 두시고요. 자, 각각의 측면에서의 변액보험 도입 배경, 요거는 자주 나오는 부분으로 제가 바를 달아드렸어요. 시험에 아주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크게 네 가지 중에 이제 문구를 바꾸어서 문제를 내거나 또는 네 개가 아닌 다른 거를 넣고 도입 배경이 아닌 것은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이 변액보험에서의 도입 배경 혹은 이제 필요성으로 보실 수 있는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보험금의 실질 가치를 보장하는 게 가장 첫 번째고요.
저희가 지금 일억과 실제로 보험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이십 년 뒤에 일억의 가치가 다르기 때문에 주가, 뭐 예를 들면 주식 같은 거 투자를 해가지고 이 주가라고 하는 물가가 반영이 돼서 실질 가치를 계속 보존하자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보험회사에서도 투자와 관련된 상품을 구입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상품 선택권이 확대되는 측면이 첫 번째 배경이고요. 회사 입장에서는 역마진, 무조건 높은 금리에 고금리 상품을 냈을 경우에 역마진이 생길 수 있는데 그런 경영의 안정성을 높이는데 변액보험이 필요하고요. 문제 나온 거 보시면 낮은 리스크에 대한 공격적 운영으로 보험 경영의 안정성이 증가가 된다. 낮은 리스크는 아니죠. 높은 리스크에 대한 공격적 운영이기 때문에 틀린 거고요. 사실은 뭐 어떤 공격적인 운영이냐 리스크가 높냐 낮냐보다는 역마진과 같은 금리 리스크에 대비한다라고 하는 것이 올바른 지문이 되겠습니다. 종사자분들의 입장에서는 어떠냐면 소비자의 욕구를 충족하고 저희가 상품 라인업을 풍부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수입을 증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자격제도를 취득하면서 지금 저하고 같이 공부하시는 것처럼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전문성을 제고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도입 배경이 될 수 있고, 국가경제 입장에서는 보험에 만약에 저희가 보험을 가입해요. 변액보험을 가입해요. 그러면 그 변액보험 중에 일부는 우리 일반 계정에서 보험으로 운영이 되지만 일부는 특별 계정에서 펀드로 운영되기 때문에 주식시장, 채권시장 이런 데 투자가 될 거잖아요. 이런 주식시장이나 채권시장에 투자되는 돈들이 결국 우리나라 기업들이 산업 발전을 하는 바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보험시장 및 자본시장 발전에 기여할 수 있다. 자본시장은 일 년 이상의 장기 상품이 운영되는 시장, 우리 어, 금융, 금융의 이해에서 공부하셨던 것처럼 장기시장은 우리가 자본시장이라고도 하고 장기시장이라고도 하는 건 일 년 이상 장기 상품이 거래돼요. 가장 대표적인 상품 세 개는 꼭 기억해야 된다 그랬죠. 첫 번째가 주식, 두 번째가 채권, 세 번째가 자산유동화증권. 결국 우리가 펀드로 투자한다는 건 주식시장이나 채권시장으로 가기 때문에 결국 자본시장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밑에 보시면 홈쇼핑, 온라인 등 비대면 활성화를 위한 상품 개발이 필요했기 때문에 변액보험이 도입되었다. 틀린 지문이고요. 방카슈랑스의 판매 활성화를 위해서 선진 상품을 도입하였다. 이것도 역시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자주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가지 각각의 측면에서 어떠한 배경에 의해서 도입이 됐는지 요건 여러분이 꼭 챙겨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법적 규제 역시 자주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변액보험에 대한 법적 규제는 큰 틀에서 보면 얘는 보험과 펀드가 같이 있으니까요. 보험은 보험업법의 규제를 받고요. 펀드는 다른 펀드하고 똑같이, 물론 이게 펀드가 아니고 변액보험의 특별계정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부르고 있지만 이 펀드로 운영되는 부분은 펀드와 동일한 자본시장법의 규율을 동시에 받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보면 법률상 변액보험이라는 게 뭐냐? 보험금이 자산운용 성과에 따라서 변동하는 보험계약이라고 이제 정의를 하고 있어요. 시험 문제에는 평균 공실의, 공시이율에 따라서 또는 시, 어, 자산의 평가 방법에 따라서 이런 문제 이제 오, 어, 잘못된 함정 지문으로 많이 나오고 있고요. 두 번째, 변액보험의 정의는 어디에 명시되어 있다 그랬죠? 보험업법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시험에는 뭐 자본시장법, 상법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고 있고요. 밑에 보면 법적 규제는 보험이기도 하면서 펀드이기도 하니까 보험은 보험업법으로 그리고 펀드는 자본시장법으로 이 규정이 동시에 적용이 되고 있죠. 근데 시험 문제에서는 자본시장법은 적용되지 않는다 또는 뭐 보험업법에 적용만 받는다 이런 이제 지문이 출제가 되고 있고요. 어, 변액보험은 생명보험 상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손해보험회사는 취급할 수 없고요. 보험업법에 따라서 특별 계정을 설정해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계처리라든지 자산운용 방법이라든지 평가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일반 계정과 구별해서 특별 계정이라는 이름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밑에 보시면 일반 계정과 동일한 규제가 적용된다. 이건 틀린 거죠. 일반 계정은 보험업법의 규제를 받고요. 특별 계정은 자본시장법의 규제를 받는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변액보험의 판매 자격제도인데요. 일반적인 생명보험 모집 설계사와는 다른 지금 여러분 공부하고 계신 변액보험 판매관리사라고 하는 별도의 자격을 취득하셔야만 변액보험을 판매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천삼 년도에 보험업법 시행령과 보험업 감독 규정에 의해서 판매 자격제도가 마련이 됐고요. 모든 모집 종사자는 자격시험에 합격한 사람에 한해서만 모집이 가능하고요. 보험회사 임직원도 생명보험 모집하실 수 있잖아요. 임직원이라고 하더라도 그분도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만 취급할 수 있다. 요 개념입니다. 그래서 문제에는요. 법적 근거가 없는 생명보험 업계의 자율규정이다? 아니에요. 법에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는 자격제도. 그 여러분 지금 어, 도전하고 계신 이 자격증은 국가 자격증이라고 할 수 있고요. 법률로 명시된. 두 번째, 보험 중개사 시험에 합격하면 변액보험 판매가 가능하다? 아니고요. 보험회사 입사 후 삼 년이 경과하면 시험 없이 변액보험 판매가 가능하다? 이것도 틀렸죠. 그래서 무조건 합격자만 취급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 강의 들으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